안녕하세요. 물리 마음 공부하는 엄마입니다. 저는 요즘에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거울 명상을 하고 있거든요. 거울 명상을 하면서 알게 된 점, 그리고 변화된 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우선 저는 마음 공부 초반에 무의식 정화, 내면아이 치유를 했거든요. 그게 약간 거울 명상하고 연관이 되잖아요. 내가 과거에 상처받았던 거를 꺼내서 어떻게 치유한다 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무의식 정화, 내면아이 치유 열심히 할 때 거울 명상도 같이 알고리즘으로 떴어요. 그래서 몇 번 해봤었는데 저한테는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포기했었어요. 근데 얼마 전에 저희 도반님이 물마음님 거울 명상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떠세요? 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좋아요. 그리고 그분이 기독교를 믿고 계시는데 성경에도 그런 부분이 나와 있대요. 그래서 한번 해보세요 라고 저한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좋아요 라고 해서 해보게 되었거든요. 네, 저는 굉장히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생활을 할 때 큰 불편함이 없거든요. 굉장히 스펙타클한 일이 벌어져도 그냥 별 요동치는 마음이 없어요. 그러니까 보기에는 그렇게 요동쳐 보일 수도 있죠. 예를 들어서 그러면 안 되지 라고 이야기를 제가 했어요. 근데 그게 정말 그러면 안 되지가 아니라 그러면 안 되지의 말을 쓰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 내면에서 항상 무언가 딱 분별하지 않고 중도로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별 불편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내면화의 치유, 무의식 정화를 굳이 할 필요가 없다. 나는 끝났다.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랬는데 이제 그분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호기심이 생겨서 사실은 하게 되었어요. 근데 내면에서 아직도 소리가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 요가 수업을 받고 있어요. 네, 요가 수업을 받고 있는 곳이 이렇게 사방이 거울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 거울을 쳐다보면서 거울 명상을 할 수 있는 조건이에요. 그래서 그 거울을 쳐다보면서 동작을 하고 있는데 마음속에서 내면에서 너가 잘하는 줄 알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가 요가 잘하는 줄 알지? 너가 좀 괜찮은 줄 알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와, 나한테 이런 마음이 있었구나 라는 생각이 딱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마음이 있구나. 그거를 알게 되었어요. 근데 제가 평소에 남들에게 얘기할 때는 저 요가 잘해요. 조금 유연성이 있어요. 뭐 이렇게 막 떠벌리고 다니진 않지만 그렇게도 얘기하고 제 자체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근데 내면은 그 반대의 생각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되게 신기했거든요. 그래서 아, 나한테 이런 마음이 있구나. 그러니까 저는 자기를 싫어하고 자기를 혐오하는 마음 같았어요, 그게. 그리고 제가 마음 공부를 했기에 그런 마음이 있으면 이제 아니야의 마음이 항상 덮고 있었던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제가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자, 저는 제가 요가를 할 때 어떤 생각을 한다고 했죠? 나는 괜찮아. 나는 잘해 라는 생각을 표면적으로 하고 있었어요. 나는 잘해. 나는 괜찮아. 근데 거울을 쳐다보고 응시하고 있으니 어떤 마음이 떴다고 했죠? 너가 잘하는 줄 아냐? 이런 마음이 떴어요. 자, 이런 마음은 제가 꿈에도 생각하지 못한 마음이었거든요. 이거는 어떠한 마음이죠? 자기 혐오. 자기를 혐오하는 마음이잖아요. 근데 저는 이런 게 있다고 생각을 못했어요. 그래서 내가 내 자신을 혐오하는 마음이 있다는 걸 거울 명상을 통해서 알게 됐거든요. 그렇다면 이런 마음은 어디서 처음 생겨났을까 생각을 해보면 저 같은 경우는 저희 오빠가 있고 언니가 있고 제가 있었으니까 제가 아들이었으면 했을 거예요. 저희 엄마께서. 그리고 임신했을 때 아들인 줄 알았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딸이야. <laughs> 낳고 보니 딸이야. 그래서 조금은 실망을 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거부당했다라는 자기 혐오감이 처음 싹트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아요.
근데 저는 그것을 살펴보지 않고 그냥 나는 사랑받아야 돼. 나는 괜찮아. 로 가면을 쓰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물론 저희 엄마가 그때 반짝이셨는지 저를 사랑으로 키워주셨으니까 또 그게 덮어졌겠죠. 근데 저는 요런 부분을 꺼내서 한 번씩 봐봐야 된다는 생각을 해요. 반드시. 예. 그러니까 마음 공부하면 저 같은 경우도 요런 마음이 굉장히 티끌같이 조금이거든요. 그러면은 아, 그냥 마음 올라왔네. 허상이네. 꿈이네. 하고 그냥 넘어갈 수 있어요. 근데 그걸 꺼내서 한 번씩 봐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야지 진정 나 자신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알게 된 점이, 아, 내가 자기 혐오를 가지고 있구나. 그리고 자기 혐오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긍정의 마인드로 이렇게 항상 덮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이번을 통해서 하게 됐어요. 그래서 되게 신선하고 재밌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우리가 마음이 이렇게 겹겹이 쌓여 있잖아요. 그리고 그 집착하는 마음이 많을수록 겹겹이 많이 쌓여 있고요. 근데 그 마음들을 다 파악을 걷어가면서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조금씩 이렇게 올라오는 마음이거든요. 그리고 알지 못했던 마음이고요. 근데 그런 걸 보는 재미가, 거울 명상을 통해서 보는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울을 통해서가 아니더라도 그냥 고요함 속에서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툭툭 올라오는 마음을 알아준다면 그 마음은 스르륵 녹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이 마음을 내가 나를 혐오하네? 그렇구나 하고 그냥 제3자로서 알아주고 있더라고요. 그 마음을 방관하지도 피하지도 싫어하지도 않고 그냥 알아주고 있더라고요. 그럼 그냥 되거든요. 그냥 그러면 정말 허공에 이렇게 녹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그 어떤 집착하는 마음이 많을수록 이게 뭐 한두 번에서 끝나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내가 그것을 파악을 해서 오, 요런 마음이 겹겹이 쌓여 있구나까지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요거는 시간이 좀 걸리겠구나 이런 마음을 알 수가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그 아이가 3명이잖아요. 3명의 아이에 대한 마음이 다 비슷하지만 그 경중이 다르거든요. 예를 들어서 저희 첫째, 그러니까 3명 다 약간의 걱정하는 마음이 있어요. 물론 기본적으로 다른 어머님들이 생각하는 그 마음과는 좀 비교했을 때 가볍지만 어쨌든 첫째에 대해서 걱정하는 마음이 더 크거든요. 그러면 그 아이를 생각할 때 아, 얘는 한번 내가 요것을 살펴봐서 끝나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좀 여러 번 아, 내가 걱정하고 있구나를 살펴봐 줘야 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거울 명상을 그냥 쳐다보고 거기서 이제 올라오는 마음들을 알아주고 있고요. 또 제 얼굴뿐만 아니라 누군가를 상상했을 때 나타나는 그 마음들, 그 마음들을 또 알아주고 있어요. 네. 그리고 거울 명상을 통해서 변화된 점을 말씀드리자면 저 같은 경우는 저희 남편에 대한 기대나 마음이 많이 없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런 마음이 있더라고요. 아직도. 아, 이 사람한테 아직도 사랑받고 싶어 하는구나를 알 수 있었어요. 그래서 아, 사랑받고 싶어 하는구나. 아직도 얘가 사랑받고 싶어 하네? 뭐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아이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걱정하는 마음이 아직도 있네? 이렇게 <laughs> 알아줬거든요. 그랬더니 저희 남편이 저한테 관심을 기울이고 사랑을 주고 또 아이도 저희 아이가 거의 한 12시간 정도 유튜브 and 게임을 하거든요. 쉬는 날에. 근데 갑자기 엄마, 나 공부 좀 해와야 되겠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거울 명상의 효과인가? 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 그래서 아, 거울 명상을 하면 생활이 좀 변화하는구나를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막 그 거울 명상의 영상들처럼 확 이렇게 변하는 것 같진 않지만 어쨌든 내가 잡고 있었던 마음을 놓아주니까 변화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거울 명상이 좀 시작하기 조금 무섭잖아요. 근데 한번 해보시면은 재밌고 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모든 것, 일어나는 모든 마음들, 감정들, 그리고 사건들을 모두 다 수용을 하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감을 거울 명상을 통해서 알 수 있었고 또 내가 이것을 잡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벌어졌구나라는 것까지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거울 명상을 2주 정도 하고 느낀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럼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